형님들, 2022년이 코앞으로 다가왔으니까 말이야. 내가 오늘은 2022년 대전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지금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신축 아파트 공급 등등으로 부동산이 오를 거다, 내릴 거다, 갑론을박이 굉장히 뜨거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좋은 거는 오르고 싼 것은 없어진다 라고 말하고 싶어. 지금 부동산이 전국적으로 고점에 도달했어. 서울 기준에 적응된 내가 보기에는 아직 싸. 하지만 대전도 집값이 대전 시민들의 입장에서 보기에는 와, 진짜 과분할 정도로 많이 올랐지. 대전 유주택자들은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얼얼할 정도로 올랐어. 그런데 원래 고점에서는 사람들이 덜덜덜덜 하면서 떨게 돼 있어. 왜냐면 내릴까봐 그렇지. 무주택자들도 집을 사기에 어려운 시기잖아. 가격이 비싸서 그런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가격이 내릴까봐서야. 뭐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전제만 깔려 있다면 가격이 아무리 비싸도 사지 안 사겠어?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갭으로라도 사겠지. 집값이 계속 오른다는 전제만 있으면 그런다라는 거야. 그런데 내가 사면 집값이 떨어질까 봐서 매도자들이 내놓은 호가를 아직도 못 건드리고 있는 거야. 비싸서 그런 게 아니야. 떨어질까 봐서 그런 거지. 그런데 여러분, 좋은 곳들은 더 올라가는 한 해가 될 거라고 장담할게요. 지금 부동산 가격은 고점에 이르렀어. 그건 사실이야. 하지만 고점에서 초고점으로 올라가 버린다라는 거지. 좋은 가치를 지닌 부동산은 더 올라갈 거야. 그리고 아주 좋지 않아서 가격이 너무 쌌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되겠지. 너무 싼 곳은 왜 그런 거야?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곳이야. 낮에는 진짜 동네가 허름하고 난잡하고 밤에는 여자 혼자 밤골목 걷기가 무서운 곳들에 위치한 아파트들이지. 대표적인 하급지야. 그런데 이런 저렴한 가격대는 이제 존재할 수 없는 세상이 와버렸어. 이제 아주 저렴이들도 내가 사려고 한다면 살 수 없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안 해놓으면 아주 끔찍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야. 하급지에도 살게 되지 못한다라는 거야. 나중에 고작 할 수 있는 거라곤 하급지 아파트에 투자용으로 전세 끼고 살 수 있는 정도일 거야. 좋은 곳은 더 오르고 싼 곳은 없어진다. 잘 기억해둬. 하지만 가격이 서서히 가라앉거나 아니면 긴 정체기를 맞이하게 되는 곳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지금까지 매일 아파트 호가 확인하면서 상승을 즐겼던 사람이라면 지루해서 못 견디고 몸이 막 베베 꼬일 정도의 따분함을 느끼는 곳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바로 좋은 곳도 아니고 싼 곳도 아닌 곳들이지. 많은 형님들이 이런 곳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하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다가오는 2022년도에는 어떤 매수 매도를 해야 될까? 첫째, 좋은 것을 사면 돼. 둘째, 싼 걸 사면 돼. 셋째, 애매한 건 버려. 그건 갈아타야 되는 거야. 지금이라도 갈아타지 않으면 늦어요. 늦으면 긴 해저 터널에서 교통체증을 겪는 것처럼 견디기 힘든 시간을 맞이하게 되는 거야.
형님들 잘 기억해둬. 대전은 서울이 아니야. 지방광역시라는 것을 잘 기억해둬. 자, 그러면 어떤 곳이 좋은 곳이냐? 싼 곳은 알겠는데 좋은 곳을 모르겠다 이거야. 동생 어쩌라고? 이렇게 묻는 형님들이 꼭 계시더란 얘기지. 자, 싼 곳은 아는데 좋은 곳을 모르겠다고? 지금까지 살았는데 부동산에 무지해서 아직까지도 좋은 부동산이 뭔지 분간할 수가 없다면 너님의 잘못인 거야. 모든 것을 가격의 기준으로 봐왔기 때문에 싼 것, 비싼 것 이건 알지만 좋은 것, 나쁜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지. 형님들, 내가 쉽게 알려줄게. 명품이 좋은 거야. 좋은 것이 명품이야. 자, 명품이 뭐야? 명품의 명이 무슨 한자야? 이름 명자지. 누구나 이름을 알만한 것들, 그게 바로 명품이라는 거야. 자, 여기는 서울이 아니라 대전광역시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상가, 토지, 뭐 이런 좋은 투자들도 있겠지만 가장 쉽게 말하면 대전의 명품 아파트를 사면 돼. 명품이 뭐야? 에루샤야. 에루샤가 뭐야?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을 일컫는 말이지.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고수와 바보가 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명품을 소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품, 즉 짝퉁을 소지하는 사람도 있는 거야. 대전 하수들은 명품을 힐스테이트, 자이, 아이파크라고 생각들을 하지. 힐스테이트, 자이, 아이파크가 브랜드 아파트니까. 그러니까 그게 좋은 줄 아는 거라고. 형님, 내가 뭐라고 했어요? 여긴 어디라고? 서울이 아니라 대전광역시 충청도란 말이지. 하수들은 힐스테이트라는 말에 혹해가지고 아이파크란 말에 막 눈이 멀어가지고 오피스텔까지 막 들어가 버리는 거야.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을 못 하시는 거지. 세상에는 분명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있고 오피스텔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생각해봐. 나는 대단지 아파트에 살고 싶은지 아니면 오피스텔에 살고 싶은지 말이야. 서울특별시는 달라. 거기는 서잇한 곳이지. 힐스테이트, 자이, 아이파크 이름만 붙으면 대전과는 다른 양상이 펼쳐져. 그건 분명한 사실이야. 그런데 서울에서나 통하는 거라고. 그리고 같은 브랜드 아파트라고 해서 아파트에 들어가는 거 그 자체가 서울과 대전이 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 대전에서 진짜 명품이 어딘지 알려줄게. 크모칸이야. 크모칸은 에루샤야. 너무 노골적인 말이지. 크모칸을 사라는 말은 아니야. 그런 비스무리한 곳을 사란 말이야. 하지만 대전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곳은 뭐 크모칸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 그 외엔 외지인이 보기엔 뭐 그다지. 그런데 뭐 도룡동에 있는 SK뷰에 부모님을 모신 거를 제외하고는 뭐 대전에 연고가 없는 내가 보기에는 크모칸이 그냥 에루샤야. 다른 곳들은 뭐 이런저런 이유들 갖다 붙여봐야 뭐 구차해질 뿐이지. 신축이라서 구조물이 비싼 아파트에 제발 속지 좀 마시고, 브랜드에 속아서 진흙탕에 좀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는 이치 대전 이것만 잘 인지해도 비싼 웃돈을 사고 집을 사지 않아도 돼. 그리고 꾸준히 물가 상승 이상으로 상승하는 집을 가질 수가 있어요. 형님들, 명품 아파트를 사세요. 진짜 명품은 어려운 시기에 더 가치를 바라는 거야. 돈 많은 사람들은 명품을 사게 돼 있어. 그리고 명품을 살 수 없다면 차라리 싼 걸 사라 라고 조언해주고 싶어. 유니클로, 자라, H&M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다 이거지. 대전에서 4억에서 5억 사이 아파트를 한번 잘 살펴봐. 6억 이상은 좀 애매할 수가 있어요. 가격 방어가 되는 진짜 명품을 사느냐, 아니면 남들의 눈을 의식해서 짝퉁을 사느냐는 모두 너님의 선택이야.